사단법인 광주학생독립운동기념사업회 전 이사장 김성입니다. 광주공원은 광주 정신이 깃든 대단히 소중한 공간입니다. 먼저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삼일은 공교롭게도 우리 민족에게는 개천절이었고 일본에게는 명치절이라는 국경일이었습니다. 이날 열한 시쯤 행사를 마친 일본인 학생들이 광주 천변을 가다가 조선 학생들하고 시비가 붙어서 일본 학생이 단도로 광주 고보생 최쌍현을 찔러서 중상을 입혔습니다. 이 사고로 해서 학생들이 금남로와 충장로에서 쫓고 쫓기는 일이 벌어지다가 열두 시쯤에는 급기야 광주 광장에서 수백 명의 학생들이 격돌하게 되었었습니다. 두 번째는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과 관련된 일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도청 앞에서 계엄군이 집단 발포를 하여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자 시민들도 자위수단으로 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무기를 나눠주거나 총기 사용법을 교육시켰던 공간이 바로 광주공원 광장이었습니다. 광주 학생 독립운동과 오일팔 광주민중항쟁은 광주에서 시작돼서 전국으로 번져나갔던 독립운동이며 민주화운동이었습니다. 또 하나, 대한제국이 일본에 의해서 강압적으로 합병되기 전에 전국에서 의병운동이 벌어졌었는데 그 의병의 삼분의 이가 호남 의병이었을 정도로 구국운동에 활발했었습니다. 따라서 구국운동, 독립운동, 민주화운동, 이 일이 벌어졌던 시작점이 바로 광주공원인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공동체 정신, 그다음에 높은 도덕성, 그다음에 부당한 권력에 대한 항거, 민주주의 달성, 이러한 것을 내용으로 하는 광주 정신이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광주 시민들은 역사적 의미와 광주 정신을 긍지로 삼고 계속해서 기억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